언니 여기 서 있어야 되는데? 네, 여기서.
여기 그레이브즈.
오케이.
그레이브즈? 오야 째야 돼,
여기 루시안.
여기였어, 여기였어.
돼.
그브 여기.
아, 뭐야 하이머딩 피 왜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여기 숨어 있었던데?
아 오케이 오케이.
언니 여기 와드 받고 렌즈로 바꿔요. 지금 와드 박아요. 4번. 집 가서 렌즈로.
오 좋아. 그럼 브리핑
아래로 뛰었겠지?
가는 중. 나는 가볼게 이거.
이거 저 스킨 뭐야 mana가 없긴 해요 저.
오케이, 풀 뺐고.
까비 나이스.
확인.
아칼리 풀 9분.
미드 연막 빠졌나? 이거 다이브 되나?
안 죽나 저거?
미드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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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확인.
Nice.
오케이.
나이스.
Nice!
김민교 벌레 컷!
벌레 컷!
발레카.
벌레 벌레 컷!
Nice nice.
Nice nice.
컷, 컷.
어? 아, 살았네.
여기 와드 박혔다. 이거 정글 이쪽이었었나봐.
오케이.
나 죽었다. 이거 죽겠는데?
올라가고 있는데 늦네요. 조금만 조금만 버텨.
쏘리 쏘리. 오른 노플 오른 노플.
까비.
까비.
Sorry sorry.
좀 포기해야 될 듯.
오?
죽었다.
나이스! 벌레 컷!
나이스!
벌레 벌레 컷!
Nice.
컷! 벌레.
아니, 미드 차이 뭐야?
미드 차이 뭐야? 아 진짜로.
아니, 벌써 혼자 2death를 박았어?
오케이, 욕심쟁이.
이거 우리 이제 한번, 미드 한번 둘이 같이 가볼래?
확인.
오케이.
이거 있긴 한데 내가
대답클레바님 별풍선
우리
압박을 못해가지고.
10개 감사합니다.
미드 가는 중.
이거
조금 멀다, 근데.
미드 확인. 이거 뭐야?
가긴 가는 중.
뭔가 아는데 일단 피 빼놓고 그냥
가는 중이긴 해.
뭐 거의 솔킬인 것 같은데?
이거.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솔킬 뭐야?
그거 봐도 돼. 그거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나 가는 중.
갈게.
가는 중. 나이스.
Nice.
오케이, 나 전령 친다, 바로.
Nice. Top 가는 중.
팀 잘한다.
세포.
Top 가는 중. <laughs> 김민교.
미드 차이 싸보지고요.
김민교 씨야. 나 이거 쳐줘야 될 것 같은데? 가주는 중.
나 가는 중. 거의 다 온다.
브라움도 올라간다.
거의 다 온다.
Bottom 듀오 다 올라간다.
다 올라간다.
이거 위에 빠질 수 있으면 빠져주세요. 다 올라가요.
아, 나 이제 뺄게, 나는 이제. 오케이, 센스 뭐야.
오케이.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뭐야 이거 누가 먹어?
bottom 다 올라갔어요.
아 이거 내가 먹었네?
Bottom 다 올라감. Bottom 다 올라감.
오케이 오케이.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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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거 뺄 수 있는 살 사람만 다 살아. 살 사람 다 살아.
쭉 빼면 되는데.
나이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아, 잡혔다.
까비.
그래도 먹었다. 누가 먹었지, 전령?
어 먹긴 먹었어.
제가 먹었어요, 제가.
확인 확인. 다 왔다.
붙어줘야 돼?
어 이거 붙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라인 클리어 같이. 저거 있어요? 초식이 있어요?
오, 갈만한데?
갈만한데?
텔 탔다. 근데 텔 탔어.
오케이.
주영이 너무 빨리 들어갔다.
아, 그냥. 그니까. 아, 아깝다.
오케이.
Bottom 듀오들 안 보이고. 밀어도 되나 이거?
우리 투용이에요.
확인.
급할 필요 없어.
확인. 브라움 top으로 올라왔고.
급할 필요 없어. 천천히 지금 잘하고 있고. 그부 올라가는 중.
여기 브라운.
여기 조심, 조심.
나 뒤에 봐줄게. 일단 올라가고 있어요, 저도.
한번 해볼래요?
아칼리 여기 있다. 뭐야 얘.
저거 해도 되겠다. 여기 누구 있다. 또. 나 거의 다 옴. 여기 밑에 그부 물어놨는데.
나이스.
뭐야 얘.
이거 봐줄래?
이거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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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김민교 노플. <laughs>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까비.
여기까지.
아, 쏘리, 쏘리. 위쪽에 싸우느라 못 봤어요.
김민교 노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괜찮아 괜찮아.
괜찮, 괜찮.
bottom 솔킬 땄어, 솔킬 땄어. Nice nice
아, bottom 솔킬
나이스.
nice nice.
nice.
나이스.
김민교 씨.
Top도 밀었어요, 이번에.
김민교 레전드긴 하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호응 가능.
김민교 노궁.
박사장님 이거 텔 위치 봐주세요. 저희 치고 가고 있거든요, 지금.
확인 확인
이거 와드 제거하고. 오케이. 용 치는 중.
위쪽에 싸울 때 말해주세요.
오케이.
용 치는 중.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하이머딩거 뒤에 하고 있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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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그브 개피, 그브 개피, 그브 개피.
확인 확인 확인. 나 텔 타줄 수 있어. 텔 타줄 수 있어. 나 텔 타줄게. 나 타줄게 타줄게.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나이스.
더 해도 돼 이거.
오케이, 갈게요.
민규 오기나?
뛰어!
민규 노궁이야 근데.
뛰어!
달려!
왜 헤카리 왜 이렇게 느려?
아, 짜봐!
그러니까
<laughs>
짜봐.
헤카림
헤카리 왜 이렇게 느려?
파리.
존나 느린데?
개 느려.
뭐 고장났나?
우리 근데 그거, 우리 바론 되지 않아요?
나 왔어요. 이거 안 밀림.
확인 확인. 안 밀리겠다 말자 오면.
오케이, 감.
나 궁 5초?
확인. 나 궁 5초.
이거 라일라이 사가지고 이제 추적 빨라요.
이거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나 봐줘야 돼.
아, 너무
아 쏘리. 아 쏘리.
아.
아 급발진 오졌다.
얘한테 궁 쓰기 너무 좀.
쏘리.
텔포 3초.
얘 노플 노플 노플이긴 해.
너무, 아, 말자, 너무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
아, 너무 멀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이거 저 뒤텔 타도 돼요?
잘하고 있어요.
궁 거리가 안 돼.
아, 근데 딜테타도 뭐, 그냥 좀 애매한 것 같아. 제가 볼 때 피도 그렇고.
확인 확인 확인. 아 쏘리. 아 이거 내가 무리했어.
이니시가 없어, 그냥 우리가 먼저 가니까.
쏘리 쏘리.
아니,
지금 다 안 보여요. Top 조심하세요.
확인.
그거 선 푸시하고 여기 시야 먹자. 그거 여기 있다.
오케이. 여기 그브 여기.
이거 하이머딩거 블루 주면 좋아.
브라움 top.
살짝 대기해봐.
아 나 top 잘랐다.
오, nice blue 있다.
Top 잘랐다. Sorry sorry sorry. 다 올라왔네.
이거 와봐, 이거 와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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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루시안.
<coughs>
전멸고?
나이스.
끊었다. 나이스.
이거 tel 탄다. tel 탄다. 이거 tel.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거 텔 뭐야?
오케이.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Nice. 오른궁 no궁이고. 나이스. 좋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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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나이스, 나이스.
이거 뒤에 아칼리만 조심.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칼리.
아니, 여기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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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욕 먹으면 끝나. 욕 먹으면 끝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용.
오케이.
이 나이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나이스. 여기 시야만 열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미드 차이지, 미드 차이.
차이.
어, 위에
아, 조심해.
봐줘, 이거 할만해.
물렸어요.
봐줘, 봐줘. 할만해, 할만해.
나 가고는 있어. 나 조금 느려.
아, 할만해, 할만해.
해, 해, 계속해.
오케이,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해야 될 것 같은데?
존냐 있어, 나.
이거 해. 와, 야, 풀었다, 이거. 나이스.
확인.
수은 샀네, 루시안. 까비.
나이스.
오케이, 이거
거기까지,
우리 이거 바로
바론 치자,
거기까지,
가도 돼요?
바론 치자, 바론 치자.
거기까지.
아칼리도 bottom.
나이스.
Nice.
미드 루시안 왔음.
하지 말지.
저 집.
확인.
와, 김민교 벌레 마냥 그냥 자기 CS 먹고 있음.
와, 김민교 저거 솔랭한다는 마인드.
와, 극혐이긴 하다.
역겹긴 해, 역겹긴 해. 안 됐다.
이거 여기 와드 좀.
그브 여기쯤이었는데?
나 궁 빠졌어.
어, 조심, 조심.
아, 위에 물렸다.
소영이네, 주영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줘, 봐줘, 봐줘.
아, 이거 근데 싸우기가 조금 애매한데?
봐줄게, 봐줄게. 나 봐줄게. 텔 갔어, 텔 갔어, 텔 갔어, 텔 갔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씨발.
아, 그브 지금 노플.
이거 안 되나?
어이씨, 죽었어.
아, 까비.
아, 아까워.
다 볼만한데?
어, 다 잡았는데?
봐줬는데, 나이스.
얘까지, 얘까지? 루시안 노플이라 하지 않았나?
아, 이거 억제기 가면 돼.
미드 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누가 따라, 아, 저 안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안 되겠다.
밀어, 밀어. 그브도 노플.
확인.
여기
나 뺄게.
이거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여기 봐줘야 돼.
봐줘다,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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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점사 중.
어? 아니, 좀.
뒤에 수은 있을걸요?
뭐야?
나이스.
궁 20초.
이거 까였었나 봐.
뭐야, 지금.
오유, 단단하긴 해.
까요, 이제.
에이스.
어, 이거 그냥 끝내도 끝내겠는데?
역시 에이스야.
어, 끝나, 끝났어,
텔 있어요.
브라움, 그브, 아칼리 나옴.
끝났어.
저 텔 있음.
확인.
오케이.
미니언을 살게요.
나 궁 10초.
써도 될 듯?
확인, 텔 봐도 돼, 봐도 될 것 같아.
궁 10초.
나이스.
나이스.
끝내겠다.
오케이, 우리 팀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무난하다! 나이스!
뭐야, 썩은
그렇지!
좋았다, 좋았다.
아, 뭐야, 대단하네.
이거지.
아, 왜 이렇게 얄밉지, 저 거미?
아, 오케이. 밴 픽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님, 진짜 경험치라도.
나 가고 있어요, 지금.
예, 너무 극악무도하시다, 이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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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거 신드라 살짝 미야.
어, bottom 지금 살릴게요, 그럼.
아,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신드라 BG.
어, 자르반 top이다.
바르면 top이다.
안 살려도 될 듯?
우리 2대2.
Bottom 안 살아도 돼.
그거 안 되나?
아,
큰일 났다.
아, 실수했다. 아, 쏘리, 쏘리.
까비, 까비.
아, 자르반 볼걸, 그냥.
와우. 야, 신드라 살짝 왼쪽으로.
Bottom 집탐.
아, 왜 안 돼? 이거 봐줘, 이거, 오리아나.
나 가는 중. 근데 mana 없고 신드라 여기. 가는 중.
아,
아이고. 안 되는데, 이거 나 mana 없는데.
까비, 까비.
아, 죽나?
너무 아쉬워.
안 죽으면, 아, 죽겠다 이거. 신드라 노플, 신드라 노플이야.
아,
CS도 엄청 많이 앞서고 있어.
와우, 뭐야, 원딜 차이.
자르반.
미드 미야.
퀸 여기 있다.
미드 왔어요. 오,
아, 핑와 사가야 될 것 같은데.
안 하는 게 낫죠 이거.
아, 안 하는 게 나는.
이거 계속 싸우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해볼만한데?
아, 여기 왔어요. 다 왔어. 이거 계속.
나 위에.
아닌데, 그거 아닌데.
아니 왜
아, 딜이 약간 모자라네?
어떡하지? 레오나 미야?
블루?
레오나 미야?
자르반 top 쪽이에요?
아 그래요?
그런 거 같은데?
네네.
이거 또 2대2 질 것 같은데?
그러면 하면
자르반이랑 하면.
안 돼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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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밀자, 이거.
봐주는 중, 봐주는 중, 봐주는 중.
어, 땄다. 아, 안 돼!
아, 얘네도
애들 뛰고. 자를 거면 퀸 빨리 잘라야 되는데. 나이스.
자르긴 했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와, 왜 이렇게 아깝냐. 아.
이번에 상대 공 없는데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자르반 노플에 퀸 노플이야, 퀸 노플.
근데 레오나 궁이 짧아가지고.
궁이 없네, 나.
안 돌릴 거 아니에요.
bottom 라인 댕겨봐, 댕겨봐. 나 텔 있어. 좀만, 좀만 길게 싸우면 이겨. 나 텔 타줄게 바로, 텔 타줄게 바로.
나이스!
아, 씨.
나이스. 이거 빨아당기면 싸우죠?
아, 큰일 났다. 나 가긴 해?
이거 레넥 한 대.
Nice, nice, nice.
아, 씨발.
미드 미안.
나이스, 나이스.
bottom을 깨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응, 그냥 이거 깨고 레넥도 같이 다니면서 레넥한테
이거 블루 줄게. 블루 먹고 가세요. 블루 먹고.
오케이.
킬 먹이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갈게요.
아니 미드가 우리 하나 계속 지키고 미스포춘이 왔다 갔다 하는 식으로.
자르반 조심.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시야 먹어야 하긴 하거든요.
오케이.
레넥도 지금 아무도 안 보여. 여기 갈 때 조심하고 이런데.
확인, 확인, 확인.
여기 CC 많아요. 여기 조심해야 돼.
네.
네.
나 죽겠는데, 잘하면? 죽었다.
괜찮 괜찮.
괜찮, 괜찮.
그럼 여기 뚫자. 아까 저기 레오나 보였으니까.
자, 이거 쭉 가세요.
봐줄게, 내가.
일로 와보세요. 잤나? Nice.
아,
Nice, nice.
나이스!
다행이다.
나 top 갈게, 나 top 갈게.
나이스!
Top 갈게.
오케이.
게이드.
Top 막아주시고.
이거 먹자, 미포.
좀 위험해 보인다.
신드라 성장 잘했다.
이거 밀자. 이거 지금 없어 지금 대분.
나 궁 10초?
아니 너무 모여있지 말고. 이거 이니시 당할 수 있어.
밑에 자르반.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퀸탑, 퀸탑, 퀸탑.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어?
아니야, 이거 안 죽어.
여기 싸우자. 한 마리 붕타.
방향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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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르반 노스펠.
와, 신드라 뭐냐, 딜?
퀸한테 물리겠다, 나 이거.
이거 죽었다. 나이스. 이거 뒤에부터, 퀸부터, 퀸부터.
팀부터.
퀸부터 확인.
오케이.
나이스. 신드라, 신드라.
여기까지.
까비.
나 못해?
나이스.
와드 여기 와드 많다.
오케이.
아, 레넥 지켰다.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야 주영아 좋았다. 케어 나쁘지 않았다.
오케이, 나이스.
따뜻했지?
깔끔했다. 야 너 아니었으면 죽었어 나.
뭐야, sorry, sorry. Dragon 우리 안 되죠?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아마 와드일 것 같은데?
와, 씨.
아니.
여기 뚫을까요?
빡세다.
뚫자, 뚫자. 여기 와드. 근데 레네테, 아, 이건데, 어차피, 이거 bottom에서 해야 될 듯? 아니, 용에서 해야 될 듯, 어차피. 1분 그거라서.
어차피 욕나.
이거, 나랑 잔나랑 한번 붙어줘서 해보자.
위에 내,
나랑 잔나만.
퀸
W 켰어.
나머지,
잡자.
이거
바로 뛰었어요.
여기, 여기.
나이스.
쳐, 이거 가, 가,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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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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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바로 뛸게요.
낚시 조심해, 낚시 조심해, 낚시 조심해.
잔나 패시브로
살살.
이 공 먼저 한번 해주실래요?
빠르게.
쳤다.
확인. 못 친다 못 친다 못 친다 못 친다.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레넥톤 미드 밀어.
오케이. 레넥톤 미드 밀게.
레넥톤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레넥톤 미드 밀게. 미드 밀게.
이거 미드 밀죠? 저희 바로 딸피.
확인 확인. 2차까지 갈 수 있겠는데?
2차까지 밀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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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기 조심.
여기 조심.
바람 미리 써놔. 잔나 바람 그 알지?
오케이, 오케이. 이미 써놨음.
오케이.
모리만 봐주면 돼.
깜짝아, 씨.
나 이거 초직에 있음.
확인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 쳐!
확인 확인 확인.
까비.
신드라 노플.
이거 그냥 쳐요. 다 쳐요.
레오나부터 녹여.
나 신드라 놀고 있다.
바루스 노플 바루스 노플 바루스 노플 바루스 노플이야.
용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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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치자.
확인 확인. 용치자. 바루스 노플이야. 바루스 노플.
Dragon 갈게요.
피 없다 얘네. 퀸 bottom 왔어.
그리고 한번 쳐볼래, 지금?
야 퀸 초식이야.
우리 씨 없는데?
퀸 초식이고 신드라 초식이.
여기 ward.
바루스 아무것도 없어.
아, 이거 봐줘야 돼, 이거 봐줘야 돼. 아,
Nice,
Sorry,
나이스, 잘했다.
nice. 궁
sorry, sorry.
확인.
두 개, 궁 한 개 뺐나?
가보자, 이거 가보자.
미안해요.
레넥톤 턴 보고.
뒤에!
와드가 없어. 와드가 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드가 없어. 와드가 없다고.
오케이, 잘랐어, 잘랐어. 신드라 잘랐어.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와드가 없어. 와드가 없어. 와드가.
이거 봐줘.
나이스.
아, 이거
이거 뒤에 봐줘야 돼. 우리
아, 저기 또
다행.
뒤를 봐줘야 돼.
가이네.
뒤를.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봐줘야 돼.
오, 쟤. 이긴 건 맞지?
아, 이거 일단 이거 얘부터, 얘부터.
나이스.
아, 살려줘!
아, 나이스. 여기 조심하세요.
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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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
퀸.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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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오케이.
최선이었다. 잡아줘.
빼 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3대
얘 노플인가?
아, 쏘리, 쏘리.
4교환.
제가 물렸어요.
3대4 나쁘지 않은데?
나이스, 나이스.
3push하고 또 그렇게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은데?
구원 300원 피난.
미드 선push하고 그냥 빡칠 수 있거든. 이거 빨리 근데 와줘야 돼. 야, 와드.
아, 그럼 그냥
이거.
아, 바로 갈게요.
아니, 먹히면 자용이야, 그냥.
확인 확인.
이거 보자.
맞아, 이거 절대 먹히면 안 돼.
신드라 보자. 신드라 보자.
신드라, 신드라. 위에 조심.
위에 애들 위에 셋?
아, 이걸 걸려고 그랬네.
나 가엔으로 버티긴 했는데 되나 앞라인?
신드라 점사해. 신드라 점사. 신드라 노초시계. 신드라 점사. 나이스!
오케이, 이거 봐줘, 봐줘, 봐줘.
와, 너무 세다.
퀸이 안 죽었네. 퀸까지.
나이스.
이거 제가 더 할 수 있을.
아, 나이스.
오케이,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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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아, 레넥톤.
아, 이거 다 레넥톤 이거 밀고.
공무
뭐 해요? Dragon?
레이쇼.
아, drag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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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on.
그 미포 혼자, 아 미포 되나?
아, 네네네.
아 안되지.
아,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힐 없지.
아니, 뭐 피업 좋네.
레넥탱하고 먹어야 돼. 이거.
저 피어 괜찮긴 해요.
괜찮은데?
받아치우라.
아직, 이거 그냥 먹고. 와드 먹고.
신드라 초시계 썼고 노플이야.
신드라 노플이야. 신드라 노플이야. 이번에 봤어.
오케이.
신드라
오케이.
아, 구원까지 나왔다. 게이드.
신드라 노플이야.
어우.
텔 있긴 해.
나 가엔 돌아왔어.
확인.
오케이.
내가 볼 때, 아니 근데 내가 볼 때 레넥톤
여기 핑크 와드야?
아, 여기 핑크 와드.
믿고 여기 시야 뚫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Bottom에 레넥톤 잡으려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려가 보자. 신드라 위인데?
아니.
저희 갈게요, bottom.
아니 우리가 돌아서
아, 다 가면
어떻게?
가자. 가자, 가자. 크게 돌자 우리가.
갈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렇게 가면 바론 칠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
바론 칠 것 같아.
아니야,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이거 빨리. 놓쳐 지금. 피는 아,
아, 까비.
좋다.
나 죽었다.
얘네 바론 지금 많다.
아, 그냥 붙었을 걸 그랬네.
바로 안 칠 것 같아.
아니 바로 안 튀잖아. 어.
금방 끝나서.
이거 봐줘. 가자 이거 신드라 노플.
미드 봐자, 미드 봐자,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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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괜찮아, 저 가인 있어요, 가인 있어요.
아, 너무 이쪽으로 오는데?
Nice. 좋은 거 같은데?
이쪽으로 풀 쓰지.
까비
안 돼.
까비.
까비 까비.
이거까지, 이거까지.
오케이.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Go go go.
가자, 가자.
공거리가 너무
갈만해, 갈만해.
Go go go.
어어.
잔나 이속 빨라고 갈만해.
오케이, 가는 중.
잡았어요.
오리 너무 잘 버텼는데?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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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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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이스 나이스. 야 주영아 주영아, 너 빼야돼, 너 빼야돼.
바론 먹고.
20D.
너 빼야돼. 넌 집 가야 돼.
레넥톤은 그 용 시야 먹고 있으세요.
텔 타야 될 것 같은데? 아, 확인 확인.
핀 없다, 여기.
확인.
킨 마크해줘. 레넥톤이 마크해줘.
확인 확인 확인.
여기 못 넘어오지 않아?
저거 마크해줘, 마크해줘, 마크해줘.
못 넘어, 못 넘어.
킨 아니 레넥톤 올라가.
못 넘어, 어차피.
못 넘어, 못 넘어, 못 넘어.
못 뺏어, 못 뺏어.
나이스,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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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집가, 집가. 정비하고 용. 집.
응, 정비용, 정비용.
네. 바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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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게.
앙, 퀸.
야, 퀸 노플, 퀸 노플.
가만. 아이고 레넥톤 가자, 레넥톤 가자.
이거 구해줘, 구해줘, 구해줘. 우리가 유리해.
나 좀 멀어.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딜해, 딜해.
오케이, 오케이.
미친 거야, 미친 거야.
얘도, 얘도, 얘도.
이거 미친 거야, 이거 진짜로.
나 위로 돌아서 바로 칠게.
확인.
나이스.
와, 신짜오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밀어, 밀어, 밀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내자, 끝내자.
어.
끝난 거 같은데? Mid.
끝났어, 끝났어. 그래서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그래서 너무 많이 해갖고.
Nice.
다 메꿨다.
Nice. 아, 나이스. 나이스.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can save me.